이건 단순히 중년 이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의 감정적 거리가 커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성관계를 단순한 육체적 행위로 여겨 그것이 줄어드는 것이 무슨 큰 문제냐고 생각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문제는 그게 줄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걸 계기로 감정과 신뢰까지 줄어들고 있다는 점입니다. 섹스리스 상태가 지속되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건 감정의 거리감입니다. 하지만 부부 사이에 그런 접촉이 사라지면 나를 원하지 않는다는 오해가 쌓이고 그 오해는 자존감의 문제로 나아가 불만과 거리감으로 발전합니다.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기 이후 호르몬 변화로 인해 감정이 예민해지고 질건조나 통증 등 신체적 변화로 인해 성관계를 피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하지만 감정을 공유하는 사람이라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 서서히 지워집니다. 서로 다른 섬에 있는 사람처럼 살아가게 됩니다. 우리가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입니다. 단 한마디, 단 하나의 눈빛, 아주 작은 손길에서 시작됩니다. 관계는 다시 살아납니다. 이런 모든 접촉과 말투 하나하나가 또한 대화를 회복해야 합니다.